어제 입국한 국제박람회기구 실사단이 오늘부터 본격적인 실사 일정에 돌입합니다. 자세한 내용 김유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파트릭 슈베이트 BIE 단장과 디미트리 케르켄테즈 사무총장 등 이공삼공 세계박람회 실사단 여덟 명이 오늘부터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 후보지 부산에 대한 실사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번 실사단 방한 일정 중 네 번의 프리젠테이션을 합니다. 첫 번째 피티는 오늘 서울에서 진행되는데 Political Unity를 테마로 엑스포 유치 동기와 우리나라의 정치, 경제, 사회적 배경을 설명할 예정입니다. 저녁에는 빛축제가 열리고 있는 광화문 광장에 방문해 세계박람회 유치 열기를 느끼게 됩니다.
사월 삼일 저녁에 이곳 이 광화문 광장을 찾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부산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부산 엑스포 유치를 정말 열망하고 있다는 것을 실사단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내일은 부산으로 이동해 이박 삼일간 일정을 소화합니다. 부산 세계박람회 개최 예정지인 북항을 방문하고 피티를 통해 엑스포 방문객 수요와 재원 계획, 예상 소요 비용, 숙박 계획 등 구체적인 계획을 전달받습니다. 또 기장 철마 한우와 부산 갈치 등 대표 음식을 실사단에 선보이고 을숙도 생태공원 방문, 광안리 불꽃축제를 통해 부산의 매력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유나입니다.